음. 자, 갑시다. 뭐냐? 아, 이미 시작했구나. 다시 할 수 없나? 그냥 합시다. 자, 주변 사람이 다치지 않게 도망가라. 어, 게임 오버네. 어쨌든 아, 계속하자. 에피소드 십칠 고독으로 향하는 길. 어디로 도망가라고? 근데? 상관없잖아, 아무데나. 그냥 아무데나 도망갈게요. 뭐라 하겠지 뭐.
あえっと。
어? 도대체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잘못한 게 없는데. 이런 씨. 일단 집으로 갑시다. 이리로 가면 잡히는 거 아니야? 어... 저기네. 삑삑삑삑삑삑 떨어지고. 어? 뭐야? 오진. 오진한테 가볼게요. 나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 자식들이. 캣.
あ、あ。
이 자식들 나 뒤통수 칠 것 같은데. 얘네 그런 캐릭이었어. 그봐.
ト
야, 진짜 그라비티 원에서 제일 먼저 도와줬는데 너무하는구만. 은혜를 원수로 갚다니. 나쁜 녀석들. 일단 나는 내 집으로 칠 거야. 이쯤에서 내려가면 되겠지?
오케이, 집 도착했어요. 짠.
캣.
어? 님 누구?
Shima. Ibole.
여기서 벗어나도록 해라.
Jula. Sif. Seya Padula.
아, 플레, 플레지르의 점술사가 나를 보냈다. 어?
Labiho. Pe. Oshri. Lila.
적들이 온다. 이런, 도망가야겠다. 씨. 안녕 하고 뒤를 딱 돌아보면은 이렇게 하면은 싹 사라지겠지? 봐봐. 어디로 가는 건데? 근데? 어디로 가는 건지는 알려줘야지. 일단 저기에 있는 거 가봅시다. 점술사 집으로 가는 건가? 오케이, 여기 왔습니다. 아키 나얌.
아기?
어? 아키가 없는데?
룰라.
집은 사라지고 아키는 없고 난 외톨이야. 아, 나 이런 걸렸네.
어? 보시스.
사람들에게 당신이 누군지 떠올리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고마워요, 중력공주.
베스.
아래에 있는 광장으로 가라고 하는데 일단 따라오기만 하면 된다고 했어. 섣불리 먼저 가지 않고 천천히 따라갈게요. 이 자식. 경비가 삼엄하군요.
응?
그리고를 이용하다. 아, 센서 범위 안에 들어가면 당신을 인지하고 다가 정체가 뭔지 수상할 거예요. 안전거리. 잠깐, 그리고를 유인해라. 이 자식.
그래.
자, 해킹하세요. 자, 한동안은 말이죠. 경무대로 보내라.
수.
근데 어떻게 보냈는지 command는 안 나와 있는데. 일로 오세요. 얘네 바보야? 여기서 지켜볼게요. 아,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안녕. 자, 다시 갈게요. 저 앞에 있는 녀석도 있는데 저 녀석은 어떻게 유리한데? 어, 오른쪽, 왼쪽, 위쪽 다 있네, 경관이. 하, 경대 많군요. 우회로를 찾아야만 해요.
음.
지정을 하래. 뭐 누르란 얘기야? 잠깐만. 일단 여기로 가보자. 아이, 뭐야, 바보야?
시프라 네.
지금 보인 경관들을 다 유인해서 어, 따돌려야 되나봐요. 그렇다는 얘기는 요 뒤로 돌아오는 수밖에 없지.
주.
됐어, 됐어. 얘네들이 이제 수상한 안내할 거예요.
이브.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는 맞는 것 같아. 따라오시고.
오세라.
해킹 완료. 이제 경관 근처로 유도하지. 오세요. 자, 됐어요. 그죠? 지켜볼게요. 어디서 지켜봐야 돼 근데? 날 따라와. 어, 야, 이거 위험한데? 이 정도에서 지켜볼게요. 자, 일단 따라갔으니 오케이, 오케이. 이제 됐어요. 여기까지는 된 거고. 자, 이제 위쪽에 있는 경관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따라와. 일단 뒤로 올라가면 되겠죠? 음. 오케이, 됐어, 됐어. 두 마리인데요?
프레야. 이브.
헐, 이게 아닌가? 왜 여기에 로봇가 두 마리나 있지? 부셔도 되나? 일단은 이번에 꼬셔본 다음에 부셔, 부셔 이거 해킹해. 오케이 오케이. 날 따라와. 여기 두 개거든. 기다려. 이거를 해킹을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됐지? 오세요. 이렇게 하면 상관없지. 지나가는지 봅시다. 응? 된 거요? 아, 이렇게 된 거야?
일단 이 장소가 안전한 것 같군요. 이제 광장 반대편에만 경무대가 남았군요. 소란을 조금 피우면 소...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다 된 거네. 일단 저 녀석 저쪽으로 갔어요. 아, 도주 중이라고? 일단 됐고요. 자, 일단 광장 중앙으로 왔습니다. 이게 뭐야?
만실. 주두라.
아, 얘한테 걸렸네? 도망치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구만.
음. 아예츠.
그러니까 나 범죄자 아닌데.
시베이야. 음. 야또.
아, 언니가 돌아온다면.
카리. 아?
이 자식이?
그랑캣. 주 라라시 일레리제.
라 주테.
어. 프라.
경무대는 언제나 늦고 적게 온다니까.
프레오라.
이게 뭔데?
레트바.
옹.
칼리, 정말 당신과 박사님은 흔적을 지우는 법을 배워야겠군요. 뭔데?
스위.
아, 메모리 코어를 복구했다.
에크두.
이것이 진실입니다.
우슈슈 르드로와 앙에트 주프레 이바투라 주 알라두 야주스.
아, 이 자식들 악당이네.
카리 쿠슈루드.
다 찍었어, 언론이.
그란캡 리유 카리 안제.
다 들켰다, 이 녀석아. 너 복사, 이 자식아. 이거 내가 지금 못 죽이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거 봐.
<laughs> 도망가면 되지롱. 도망가면 되지롱. 봐, 이거 봐. 얼마나 편해. 어? 차원의 결계가 열렸어. 레이븐!
레이븐! 세세!
뭐, 예.
레이븐! 오소스시라 에스크스.
자, 일단 이 녀석부터 정리합시다. 이거 별거 아니야. 아이, 왜 때려, 이 자식이. 얘 중력 잡기, 던지기가 진짜 좋아. 이번 작에는. 아이, 뭐야. 이 자식들이. 신중하게 던져야겠다, 근데. 야, 레이븐, 나를 위해 싸워줘라. 나는 딱히 싸울 생각이 없다. 야, 나 이렇게 원거리 공격만 하고 말지 뭐. 와, 세다. 이거 봐. 야, 씨, 안 되겠는걸? 자, 주피터 모드로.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임마, 이 자식아. 와, 겁나 세네. 마지막 킥! 왜 아, 이게 안 되지? 야, 이거 뒤, 뒤져봐라, 임마, 이 자식아. 아, 얼떨결에 맞아가지고 이겼어요. 와, 세다. 도망가기는.
레오바코와. 아, 아, 아드.
판도라라는 게 뭐지?
우주?
프레올라.
프치라.
누굴까요? 레이븐 씨와 세시씨 맞죠?
와.
어? 레이븐.
등록만 하면 삶이 편해진다고? 세뇌당했네.
마, 안지, 우랄라.
지금 우는 척 하는 거지? 가짜 같은데? 시계를 돌려 더 나은 시간을 찾기만 하면 돼. 와, 씨. 얘네 그 타임머신 같은 게 있는 거야?
주, 무드레세?
어, 언, 얘가 언니 아니야?
마실? 페르 주주세 리블레그마 둘라 쿠제모 베르모 우플레.
얘가 언니구나. 오케이, 일단 여기 깼네요. 띵.